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정기TV의 김정기입니다. 2020년 1월 15일 김정기의 직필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서 영상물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율구독계좌 하나은행 579-910258-52807입니다. 여러분의 지원이 채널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 오늘 김정기의 직필직설 주제는요, 조남관 법무부 신임 검찰국장, 수사에서 피아 구분하면 정의는 없다 라고 했습니다. 아유, 아주 오랜만에 명언을 들어봅니다. 이 조남관 이 검찰국장, 법무부 검찰국장이라는 자리는 검사장급 보직으로서 사실 모든 검사들이 한번 가보고 싶어하는, 반드시 일해보고 싶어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 정도로 꽃보직 중에 꽃보직이 바로 법무부 검찰국장입니다. 법무부 검찰국장은 검찰에 대한 인사권과 예산권을 행사하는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센 거죠, 뭐. 그래서 그동안 이제 전통적으로 검사 출신만이 법무부의 검찰국장으로 왔습니다. 한마디로 검사장급 인사들 중에서 최고 센 자리죠. 말이 국장이지 검사장급 예우를 받는 거니까 준차관에서 차관급 보직에 해당되는 아주 중요한 자리죠. 말이 그렇지, 여러분. 정부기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인사와 예산이잖아요. 인사권과 예산권을 쥔 자가 센 거예요. 결국 이제 법무부 장관 추미애가 검찰총장 윤석열에 대해서 지휘감독권을 가지고 있다면은 이 장관이 검찰국장을 통해서 검찰에 대한 인사권과 예산권을 행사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이 요직에 있는 조남관 신임 검찰국장이 수사에서 피아를 구분하면 정의는 없다, 그런 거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법과 원칙에 입각해서 그동안 수사도 잘했고, 특히 정권을 바로 겨누는 칼끝을 문재인까지도 향할 수도 있는 그런 권력형 비리 사건, 세 건이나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임명이 되고 나서 검사장급 인사 요인이 32명이나 발생했습니다. 물론 원래 이제 고검장급하고 지금 검사장급 자리가 한 8자리 정도 비어 있었는데요. 전체 가고 오고 뭐 하는 거 다 합쳐가지고 32자리니까 대대적인 검사장급 고위검사 인사가 있었다 하는 것인데요. 이번에 이제 소위 말해서 법무부와 검찰의 요직을 차지했던 사람들이 피아 의식이 강한 사람이죠. 다시 말하면은 문재인 청와대와 추미애 법무부에 맹종하면서 오로지 절제된 수사권을 외치는, 그러면서 또 다른 한편으로는 검찰개혁을 외치는 그런 사람들이었죠. 다시 말하면은 법무부와 검찰의 빅4에 해당되는 요직을 지역적으로 보면은 호남 출신으로 싹쓸이 해버렸습니다. 정말 악수를 둔 거죠. 화를 불러일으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조남관 검찰국장은 원래가 출신이 전북 남원 출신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현 정부의 코드 인사하고 함께 한 사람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 우선에 조남관이 전북 남원 출신에다가 노무현 정부 때 청와대 민정수석 비서관을 했던 문재인 밑에서 특별감찰반장을 했습니다. 검찰 파견검사로서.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하고 인연이 꽤 오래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믿고 지난번에 유재수 금융위원회 금융정책국장 감찰 무마 사건하고 관련된 건을 서울중앙지검에서 수사를 한 게 아니고 서울동부지검에서 수사를 하게 됐는데, 그때 당시에 서울동부지검장이 조남관이었습니다. 아마도 청와대 관련된 정권 비리하고 관련된 수사건 3개 중에 하나를 서울중앙지검이 아니고 서울남부지검에 이제 배치를 이제 한 것인데, 뭐 여태까지는 조남관이 서울 동부지검 남부지검장으로 있을 때, 동부지검장이네요. 동부지검장으로 재직 시에는 소위 말해서 유재수 감찰 무마 사건 수사는 속도를 내었었습니다. 형사 6부에서 수사를 진행했는데요.
그 당시에 뭐 이 사건하고 관련해서 백원우 전 민정비서관도 소환했고요. 김경수 전 현 경남도지사, 윤건영 전 국정기획상황실장, 천경덕 총무비서관실 선임행정관까지 소위 말해서 문재인의 측근 중에 측근들을 모조리 소환조사를 했잖아요. 제대로 수사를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형사 6부장이 수사실무 책임을 맡았는데요. 요 위로 지휘검사 또 차장검사가 있고 전체 총괄적으로 지휘하는 사람이 서울 동부지검장 조남관이었습니다. 이 조남관이 법무부 검찰국장으로 똑같은 검사장급으로 수평이동이지만은 꽃 중에 꽃 보직으로 간 거니까 일종의 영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런데 동부지검장 직을 내놓으면서 이임식장에서 했던 말입니다. 그러니까 수사와 공판에서 피아를 구분하게 되면 사회정의를 세울 수 없다. 정치와 전쟁에서는 피아 구분이 반드시 필요하겠지만은 수사와 공판에서는 피아 구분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사회정의 세울 수 없다. 이렇게 명언을 남기고 법무부 검찰국장에 부임을 했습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후임으로 온 고기영 신임 서울 동부지검장은 전남 광주 출신입니다. 청와대나 추미애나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하고 똑같은 톤으로 절제된 검찰권을 행사해야 된다. 뭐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검찰에 관한 권력은 다시 말하면 검찰의 권한이라고 하는 것은 국민에서 나온다. 나의 권한이라고 하는 오만과 착각에 절대로 빠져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문재인 청와대, 추미애 법무부, 그 다음 이성윤 서울중앙지검 하고 톤이 같지 않습니까? 다 한 통속으로 가는 거죠. 고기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임 동부지검장의 취임 일성이 그랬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소위 말해서 유재수 감찰무마 의혹 사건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데 고기영이 절제된 검찰권 행사를 강조했다는 것은 묻을 수는 없겠죠. 지금까지 수사가 상당히 진행이 되어 왔는데 이거를 묻으면 뭐 끝장이죠. 묻지는 않겠지만은 아마 적당히 좀 덮으려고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가 생기는 그런 대목이기도 합니다.
근데 참 재미있는 거는요, 요 최근에 검찰 내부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가장 최근에 대검찰청의 감찰 2과장이 부장검사급인데 이 친구가 노골적으로 추미애의 인사학살에 대해서 반기를 들고 일어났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조남관이 바른 말을 했다. 조남관은 코드가 호남에다가 노무현 정부 민정수석 비서관실 특감반장 출신이기 때문에 코드가 맞는 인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법무부 검찰국장이라고 하는 요직에 인사이동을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직전에 있었던 동부지검장 이임식장에서 제대로 된 말을 했잖아요. 수사와 공판에서 피아를 구분하면 사회정의를 세울 수 없다. 누구한테 한 이야기일까요? 문재인 청와대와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물론 검찰청 내에서 지금 실질적인 1인자 권력이라고 하는 신임 서울중앙지검장 이성윤을 향해서 한마디 한 거 아니겠어요? 이성윤이나 조남관이나 그 다음에 윤석열이나 세 사람 다 사법연수원 23기로 동기입니다. 그런데 이성윤과 조남관은 똑같이 호남 출신이고 똑같이 문재인 민정비서관실에서 특감반장을 했던 그런 인연이 있어서 또 대표적인 노빠들인데, 결정적으로 이성윤은 문재인의 복심으로서 추미애를 든든하게 받쳐주면서 윤석열을 검찰총장으로서 상급자임에도 불구하고 본격적으로 제어하는 전면에 나섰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비슷한 성향으로 분류가 되던 조남관은 원래의 검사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리고 조남관 신임 법무부 검찰국장이 검찰에 대한 인사권과 예산권을 행사하는 막강한 자리에 보직을 받았으니까 심상치가 않지 않습니까? 두 번째 반란자로 볼 수는 없겠지만은 바른 말을 말하자면은 문재인 코드 인사의 일환으로 법무부 검찰국장에 임명된 조남관이 바른 말을 했다는 겁니다. 문비어천가로 일관하면서 절제된 검찰권을 행사해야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고 편가르기 하지 말라. 지금 현재 검찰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검찰 내부에서는 1인자인 윤석열 검찰총장과 일선 지검에서 꽃중에 꽂힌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 실질적인 탑2입니다. 그리고 이성윤은 문재인 대통령의 경희대 법대 후배로서 지금 검찰의 어떻게 보면 유일한 문재인의 복심 중에 복심이기 때문에 실제 권력으로 보면은 윤석열 이상이죠. 윤석열을 무시하고 패스하면서 보고라인에서 제쳐버릴 수 있다니까요. 왜냐하면 두 사람이 다 사법연수원 동기고, 그러니까 거기다 지금 현재 실질적으로 이성윤이 문재인의 복심이니까 자기가 힘이 세다고 생각하면서 결국 윤석열 검찰총장을 무시할 가능성도 있다. 그러면서 소위 말해서 윤석열 이성윤 대전이 검찰청 내에서 일어날 가능성이 많았죠. 추미애는 이제 이 소위 말해서 법검 대전으로서 법무부하고 검찰의 대전이지만은 검찰청 내에서 지금 자중질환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검의 감찰 2과장이 서슴지 않고 추미애를 비판을 했듯이 마찬가지로 이성윤과 더불어서 똑같은 코드 인사로 꽃보직을 받은 조남관이 서울 동부지검장 이임사에서 제대로 된 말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남관이 이성윤과 호흡을 맞출 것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다는 거죠. 조남관은 검사 조남관으로 돌아가서 바른 말을 하기 시작한 것이죠. 조남관이 봐도 이성윤이 너무 지금 설치고 다니면서 나서잖아요. 지금 문재인 정권 출범하고 나서 소위 말해서 검찰청에 검찰 법무부의 이 탑4라고 하는 꽃보직 3개를 싹쓸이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대검의 반부패 강력부장, 그 다음에 법무부의 검찰국장, 서울중앙지검장 세 자리 다 한 거예요. 빅4 중에 못한 거는 대검의 공안부장, 선거사범을 주로 다루는 공안부장으로서 지금은 공공수사부장인데 굳이 대검 중수부장에 해당되는 반부패부장을 했는데 공안부장에 해당되는 이 선거사범을 다루는 공공수사부장을 할 일은 없는 거고, 그래서 소위 말해서 법무부와 검찰청의 꽃보직 세 자리를 1년 단위로 문재인 정권 출범 이후 세 자리를 전부 섭렵하고 지금은 수사의 꽃 중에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서울중앙지검장으로 임명이 된 사람입니다. 이게 눈에 뵈이는 게 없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자꾸 이성윤이 검찰총장인 윤석열하고 대립각을 세우면서 PR을 구분하니까 원래 코드 인사로 검찰국장으로 영전된 조남관이 반기를 든 것은 아니지만은 쓴소리를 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중질환이 코드 인사 내에서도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방식으로 해서 이성윤이 그 윤석열하고 노골적으로 대립각을 세우면서 갈등 요인을 유발시키게 되면 코드 인사를 한 조남관을 비롯해서 다른 사람들도 들고 일어나고 또 윤석열을 따르는 그런 사람들도 들고 일어나고 해가지고 검찰청이 그냥 난장판이 되기 일보 직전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을 우려한 조남관이 아주 적기에 적절한 발언을 용기 있게 해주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남관 검사의 그런 실력 발휘를 기대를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성윤은 무조건 충성이잖아요. 이성윤은 지금 문재인 아바타예요. 복심으로서 문재인의 꿈을 현장에서 실현시키려고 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그리고 지금 서울중앙지검에 두 건이 와 있잖아요. 조국과 조국 가족 관련 수사를 서울중앙지검 소속 뭐죠? 반부패 수사부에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문재인의 목줄을 쥐고 있는 울산광역시장 선거개입 사건을 소위 말해서 선거사범을 다루는 서울중앙지검 공공수사 2부에서 하고 있잖아요. 이 두 건을 서울중앙지검에서 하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성윤이 이 두 개 사건에 대해서 뭉갤 가능성이 많고, 또 신임 서울동부지검장으로 임명된 고기영이 절제된 검찰권 행사를 하겠다는 것은 유재수 감찰 무마 의혹 사건까지도 결국은 뭉개고 가겠다. 그렇게 해서 소위 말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이 청와대를 향해서, 문재인을 향해서 칼끝을 겨누었는데 결국 수사를 진행해왔던 서울중앙지검의 두 부서와 서울동부지검의 한 부서를 총괄하는 서울중앙지검장 이성윤과 서울동부지검장 고기영이 청와대 관련된 권력형 비리 사건 3개를 적당히 적당히 해서 뭉개고 넘어갈 가능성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에 조남관이 반기를 들고 일어난 것이고, 만일에 무리수를 두가지고 이런 방식으로 밀어붙인다면 국민적 저항에 직면하게 될 것임을 엄중하게 경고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